안녕하세요, 레몬껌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햇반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거예요. 그럼 햇반 아이스크림을 소환시켜 볼게요. 그럼 소환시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얍! 오, 뭐야, 진짜 밥이 나왔잖아. 이럴 수가. 이 진짜 아이스크림을 소환시켜 볼게요. 하나, 둘, 셋, 얍! 오, 드디어 아이스크림이 나왔다. 유. 자, 이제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한번 보세요. 짜란. 일단 이거는 흰쌀밥 라이스크림입니다. 그리고 이건 흑미밥 라이스크림입니다. 숟가락도 준비해놨어요. 그럼 이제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와, 대박이죠? 한번 이제 먹어볼게요. 약간 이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가 찐 쌀을 넣은 느낌이네요. 아이스크림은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쌀 여기 보이시나요? 이 숟가락에 보이시나요? 숟가락? 이거 쌀, 쌀. 이거 약간 빨간 거 보이시죠? 이게 쌀이에요. 이 쌀도 맛있답니다, 여러분들. 이제 흑미밥 라이스크림을 먹어볼 거예요. 우와. 자, 일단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만, 이건 아예 밥인데? 아예 밥맛이 나네요. 여러분들도 아, 한 번 더 아. 맛있다. 여러분들, 이건 아예 밥 맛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밥 맛이 나거든요, 지금 제 입에서. 일단 쌀부터 보여드릴게요, 쌀. 아니, 검은 게 쌀이에요. 여기 검은 거 쌀 보이시나요, 지금? 오늘은 햇반 라이스크림을 먹어보았습니다. 저는 햇반 라이스크림 중에서 흑미밥 맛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씨유에서 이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사서 먹어보세요. 그럼 레몬껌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이만 안녕! 나나나나나나나나.